검단파라곤 센트럴파크에 대한 1순위 청약을 최근 접수한 결과 778가구 모집에 총 6,725명이 몰리면서 평균 경쟁률 8.64대 1을 기록했는데요. 이런 평균 경쟁률은 지난해 11월 검단 모아 엘가 그랑데의 9.8대 1에 버금가는 수준이었습니다. 이 단지는 2020년 새해 전국 마수걸이 분양으로 부동산 시장에 이목이 집중됐습니다. 동양건설산업은 작년 하반기 검단파라곤 1차를 분양 시작 3개월 만에 완판시킨 데 이어 2차에 해당하는 이 단지도 이달 말 정상계약 실시 후에는 완판시키는 데 어려움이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동양건설산업 관계자는 전용 84 기준으로 분양가가 4억 3천만 원에 불과한데 이는 서울시내 신규 아파트 분양가의 절반 수준이라며 지역 내 실수요자는 물론 타 지역 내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지면서 이 같은 경쟁률을 보인 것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아울러 인천 1호선 검단 연장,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확충, 서울 5호선 검단 연장, 인천 2호선 김포 일산 연장 등 교통호재가 겹치면서 사회적 이목도가 높아졌고 결국 청약 경쟁률 상승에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이 같은 호성적에 올해 검단 신도시의 분양을 앞둔 다른 건설사들도 고무되는 분위기인데요. 우미건설이 3월 AB 12블록에서 436가구, 9월 AA 8블록, AB 1블록에서 1234가구 등 1670가구를 우미린 브랜드로 분양할 예정입니다. 아울러 금강주택도 9월 RC3, RC4 블록에서 각각 447가구와 483가구 등 930가구를 금강펜테리움 브랜드로 공급할 방침입니다. 주택업계 관계자는 검단파라곤 센트럴파크의 3.3제곱미터당 평균 분양가가 1247만원으로 해당 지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었는데 이 같은 경쟁률을 보였다는 사실은 실수요자, 투자자들의 관심이 그만큼 높다는 것이라며 브랜드 차이, 역세권 여부에 따라 소폭의 경쟁률 차이는 있을 수 있으나 결국 완판 가능성이 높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LH와 인천도시공사에 따르면 올해 검단 신도시에서 공동주택 용지 5에서 6필지 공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양 기관은 작년 11월경 잠정 운영 계획을 마련하면서 이런 계획을 포함시켰는데요. 올해 3월경에 발표할 확정 운영 계획에서 블록명, 가구수, 분양시기 등 세부적인 부분을 확정할 방침입니다.
인천도시공사 판매처 관계자는 일부 필지의 경우 인허가 변경이 필요하고 문화재 발굴을 진행 중인 곳도 있어 분양 시기가 내년 후로 밀릴 수도 있다며 작년부터 검단 신도시 2단계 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올해와 내년은 이곳에서 공동주택 용지 분양이 꾸준히 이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다 주상복합 용지를 포함시킨다면 건설사와 시행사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대형 공공택지 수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올해 공공주택 용지 분양은 빨라야 6월부터 가능할 전망인데요. 확정 운영 계획을 바탕으로 세부 계획 수립, 감정평가 의뢰 등의 과정을 거쳐야 하고 이 과정에만 2에서 3개월 정도 소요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내년부터는 3단계 개발 사업에 진입해 공공택지 분양에 나설 방침인데요. 이와 관련해 최근 인천도시공사는 인천 검단지구 택지개발 사업 조성공사를 발주해 주인 찾기에 나섰습니다. 조성공사가 향후 공공택지 분양을 위한 밑거름에 해당하는 만큼 내년 하반기에는 3단계 공공택지 공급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택사업 영위를 위한 건설사와 시행사들의 발걸음도 바빠지는 분위기인데요. 3기 신도시 조성이 본격화하기 전까지 수도권 내에 사업성을 갖춘 공공택지를 확보하는 게 급선무가 됐습니다. 검단 신도시는 지하철 연장과 GTX 건설 등 교통 호재로 인해 실수요자들의 관심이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주택업계 관계자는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시행으로 인해 민간택지 사업성이 크게 떨어지면서 안전과 계획성이 있는 공공택지가 더욱 부각되고 있는 상황이라며 이달 말 추첨을 앞둔 양주 옥정과 회천지구를 비롯해 교통 호재가 있는 수도권 내 신도시를 중심으로 업체들의 용지 확보전이 뜨겁다고 말했습니다.